네, 정기자가 간다의 진행을 맡은 제 이름은 정채린입니다. 오늘의 인터뷰를 맡아주실 분은 바로 제작부의 김유리 국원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ABS 육십육 기 제작부 김유리입니다. 스물두 살 이일학번이고요. 현재 문화콘텐츠학과에 재학 중입니다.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선 첫 번째로 ABS 제작부가 하는 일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작부가 하는 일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디오 방송입니다. 제작부는 피디로서 오디오 방송 기획부터 대본 작성, 생방 진행까지 오디오 방송의 모든 일을 총괄하여 맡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제작 영상인데요. 제작 영상은 예능, 다큐 등 장르를 불문하고 피디가 만들고 싶은 주제로 영상을 기획하는데요. 작성한 기획안을 바탕으로 출연진 섭외부터 장소 섭외까지 완료했다면 기술부 부원과 함께 방송국 내 카메라와 고급 장비들로 컨텐츠 촬영을 진행하게 됩니다.
아, 그런 일을 우리 제작부가 해주고 있군요. 그렇다면 이런 멋진 일을 하고 있는 우리 제작부에 유리 씨는 지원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일단 그동안 학창시절에 방송국 활동을 한 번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마음 한켠에 학교 방송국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있어서 대학교에 들어가면 꼭 방송국 활동에 도전해보고자 하는 그런 열망이 있었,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도 부서를 선택할 때 이제 아무래도 문화 콘텐츠학과다 보니까 콘텐츠를 기획하는 일에 관심이 많아서 제작부를 일 순위로 어, 해서 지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계기로 ABS 제작부에 지원하셨군요. 그렇다면 작년 한 해 동안 유리 씨가 제작부원으로서 활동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콘텐츠가 혹시 있으신가요?
작년에 제작한 컨텐츠 중에 이건 진짜 잘 제작한 것 같다 싶은 컨텐츠는 어, 작년 방송제 엠비티아이인유에서 했던 예능 아이야 게임하고 티에프 실험 카메라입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티에프 실험 카메라에 더 비중을 두고 참여를 했는데 이게 결과물도 만족스럽고 그리고 이제 평소에는 제작부 일을 하면서 혼자서 기획안을 작성하고 그런 일을 했는데 이제 처음으로 방송국 국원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기획안을 작성하고 촬영하고, 어, 리허설도 같이 하면서 더 이제 만족스럽고 네, 재미있기도 했고 그래서 더 기억에 남는 그런 컨텐츠가 된 것 같습니다.
건대방송국 ABS 채널에도 영상이 올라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꼭 시청해주세요.
정말 멋진 콘텐츠를 제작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올 한 해 제작하고 싶은 콘텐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올해 제작하고 싶은 컨텐츠로는 일단 중견 영상에서 저희 중견 영상 이 팀이 만들었던 게 ABS 선물 교환이었는데, 이런 것처럼 저희, 저희 에이비에스만의 자체 컨텐츠를 좀 많이 제작하고 싶고, 그 중에서 장르로 따지자면 약간 페이크 다큐 같은 것도 촬영해보고 싶습니다.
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모든 질문들에 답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람들이 두 가지 중 한 가지만 고르는 것을 가장 어려워한다는 밸런스 게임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두 가지 선택지를 드리면 둘 중 하나만 고르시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오디오 방송 대본 일주일 내내 쓰기 대 ABS 국원 안 하기. 어떤 걸 고르실까요?
어, 저는 오디오 방송 대본 일주일 내내 쓰기로 하겠습니다. 일주일 내내 쓴다고 생각하면 솔직히 진짜 막막하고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에이비에스를 작년에 한 해 동안 하면서 이제 대, 비대면이라서 이제 사람들, 학교 사람들 만날 기회도 많이 없었는데 에이비에스를 통해서 국원들이랑도 친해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기 때문에 네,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
와, 역시 우리 ABS 국원들 에이비에스를 향한 사랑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출연자가 촬영을 펑크냈을 때의 상황입니다. 대신 출연하기 대 촬영 취소하고 미루기. 어떤 걸 고르실까요?
이건 뭐 고민할 것도 없이 대신 출연하기로 하겠습니다. 음, 일단 이건 제가 경험이 있는데 그 출연자분이 펑크를 낸 건 아니었고 이제 촬영 날짜가 정해졌었는데 그날 출연이 가능하신 시간이 되는 아나운서분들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대신 영상에 출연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와, 우리 국원들의 프로페셔널함을 확인할 수 있었던 답변이었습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 지원금 한 푼도 받지 않고 원하는 콘텐츠 제작하기 대 지원금 많이 받고 적성에 맞지 않는 콘텐츠 제작하기. 어떤 걸 고르실까요?
이거 조금 고민되긴 하는데 저는 지원금 많이 받고 적성에 안 맞는 컨텐츠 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지원금을 좀 많이 받아서 큰 걸 좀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적성에 안 맞는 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이 부분은 한번 이겨내 보겠습니다.
네, 유리 씨가 원하시는 콘텐츠 제작할 수 있을 때까지 저 역시도 응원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밸런스 게임 질문들이 모두 끝이 났는데요. 앞으로 들어올 수습국원들에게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일단 ABS 지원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작년 한 해도 비대면이어서 수업 들으러 학교에 갈 기회는 없었지만 ABS 활동을 통해서 음, 뭔가 대학생활다운 생활을 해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제작부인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오디오 방송 녹음하러 학교에 아침 일찍 가보기도 하고 제작 영상 촬영을 위해서 방송, 박물관을 섭외해서 박물관에 들어가서 촬영을 해보기도 하고 케이유시네마에 들어가서 촬영을 해보기도 하고 네, 이런 경험을 하기도 했었고, 음, 방송국 전체로 얘기하면 이제 방송국의 꽃인 방송제를 준비하면서 이제 방송국 국원들과 더 친해질 수 있고 똘똘 뭉칠 수 있었던 그런 소중한 경험을 하게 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경험을 이번에 새롭게 들어올 육십칠 기 수습국원들과 함께 경험해 나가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제작부 육십육 기 김유리였고요. ABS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 제작부에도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신 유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희는 또 다음 인터뷰이를 만나러 가보실까요?